설거지 시작하기 무섭게 가을이가 깨고
갈게.
눈 뜨자마자 아빠부터 찾는 가을이.
형아 올 텐데 이제.
진석 씨의 짧은 휴식도 이것으로 끝이다.
형아 올 텐데.
12시가 되면 문이 닫힌다.
낮잠으로 원기 회복한 가을이는 이제부터 바깥놀이를 조르기 시작한다.
12시가 되면은 문이 닫힌다.
아빠 일로 와.
거기 분필 좀 가져가려고. 누나들 있으면 누나랑 놀면 되겠다. 그치?
학교도 유치원도 끝나지 않은 시간, 공원은 아직 비었다.
친구들도 없잖아.
어?
친구들도 없는데?
친구들 없는 공원, 가을이는 혼자서도 재밌게 놀거리를 찾아내고 혼자 노는 아들 곁에서 아빠는 낮 동안 쌓인 피로를 푼다. 쏟아지는 낮잠을 아들 곁에 앉은 채로 해결하는 진석 씨.
아빠.
이럴 땐 가을이도 좀 봐주면 좋으련만.
왜?
아빠 눈이 부셔서. 다 놀았지?
벌써 6개월째 아빠와 공원을 누벼온 가을이는 놀이기구 없이도 노는 법 수십 가지쯤은 알고 있다.
그럼 버티다고.
엄마 타줘.
목마를 타고 버찌를 따는 일은 버찌가 열리기 시작한 요즘 들어 찾아낸 놀이. 먹을 것도 따고 목마도 타고 가을이에겐 일석이조다. 먹는 가을이는 좋지만 목마 태워야 하는 아빠에겐 고된 놀이다. 아들이 좋다는데 아빠가 어쩌랴.
자, 이제.
진석 씨 결국 아들에게 목을 내주고 버찌 따기 놀이가 시작된다.
응. 탔어.
또
아빠도 아. 6월달 내내 지금 버찌 따는 걸로. 버찌 따는 걸로 반나절 놀 수 있어요. <laughs> 많이 먹어서 배 아플까봐 걱정되지만.
가줘.
휴직 기간 내내 아빠는 집 주변에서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놀이를 계속 찾아내고 있다.
그것도 닿네. 그거는,
가을이가 더 자라면 산에도 함께 오를 것이다.
우와, 그것도 닿네. 야,
아, 먼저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지금 그리지 말고. 형민이는 뭐 그릴래?
지팡이?
숫자 1 가지고 그림 완성하기.
지팡이만 너무 <laughs> 그래가지고 답이 그렸어.
공원 바닥에 분필로 그림을 그리며 노는 놀이는 아빠가 동네
나는 되게 쉬운데.
그건 뭐야?
아이들과 놀기 위해 찾아낸 것.
진짜 완.
이 놀이로 아빠는 동네 아이들 사이에서 스타가 됐다.
그래서 휴직하면서 애 둘 키우는 아빠 만이 아니라 그냥 동네 애들하고 같이 놀아주는 아저씨도 되기도 하더라고요.
난 오징어 그려야지. 사람 다 그렸.
그래서 애들이 저 좋아하니까 저도 좋아요. <laughs> 하늘이 가을이도 저보고 가끔 아저씨라고 부르고.
아저씨.